노자 47장 우화 도서관을 떠난 학자. 옛날 한 마을에 책을 무척 사랑하는 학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진리를 알기 위해 수많은 책을 읽고 먼 나라의 도시에까지 여행을 다녔습니다. 그의 방은 책으로 가득 차 있었고 방 안에는 먼지 냄새와 두루마리의 무게가 눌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책을 읽고도 그는 늘 혼란스러웠습니다. 책에서 배운 것들이 서로 맞지 않아 마음이 산만해졌고 더 배우려 할수록 알지 못하는 것들이 끝없이 늘어나기만 했습니다. 어느 날 그 마을의 한 노인이 찾아와 학자에게 말했습니다. 젊은이여, 어찌 그리 먼 곳만 기웃거리는가? 학자는 고개를 들며 말했습니다. 세상의 이치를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상 끝까지라도 가서 배우고자 합니다. 노인은 빙그레 웃으며 그를 데리고 마을의 작은 연못가에 앉혔습니다. 연못에는 잔잔한 바람이 불며 물결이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이 연못을 보아라. 노인이 말했습니다. 물은 멀리 가려 하지 않아도 하늘을 비추고 있지 않느냐. 하늘의 달과 별, 지나가는 구름까지 모두 담아내고 있다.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다네. 고요히 들여다보면 세상의 이치를 다 알 수 있지. 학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고 세상 구경을 하지 않으면 어찌 배움을 얻겠습니까? 노인은 연못에 조약돌 하나를 던졌습니다. 물결이 퍼져나가며 하늘의 그림자가 깨어지고 다시 이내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많은 지식은 저 물결과 같아서 잠시 세상을 흔들 뿐이다. 그러나 고요히 가라앉으면 물은 다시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춘다. 참된 앎은 멀리서 오지 않고 내 마음이 고요히 머물 때 드러나는 것이네. 그날 이후 학자는 더 이상 세상의 끝을 찾아 헤매지 않았습니다. 그는 작은 정원에 앉아 바람이 스치는 소리, 새가 지저귀는 소리, 어린 아이들이 웃는 소리를 들으며 천하의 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즘 노자, 우화 너머의 도, 노자 도덕경 제47장 세상의 모든 길은 안으로 통한다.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세상을 알며 창으로 내다보지 않아도 하늘의 이치 알게 될 것이다. 밖으로 알아보려고 나가면 나갈수록 참 지식은 작아져 아는 것이 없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성인은 나돌아다니지 않아도 참다운 것을 알고 눈으로 보지 않아도 이름을 붙일 수 있으며 힘쓰지 않아도 절로 이루게 될 것이다.